네, 아파트 인테리어 공사 중에 소총탄 삼십여 발이 발견되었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 제조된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실탄이 어떻게 가정집에 있었는지 군 당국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. 경찰이 가재도구들로 어지러운 아파트 거실에서 뭔가를 뒤적이고 있습니다. 경기 오산시에 위치한 아파트에서 소총 실탄이 발견되었는데 신발장 안에 까만색 비닐봉투가 있었습니다. 군 당국이 확인한 결과 발견된 실탄은 모두 서른여덟 발로 케이투나 엠십육 등 소총에 사용되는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보통탄으로 천구백칠십칠 년 국내 군수업체에서 제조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해당 아파트는 매매가 이루어져 집주인이 바뀐 상황이었는데 이전 집주인은 이천육 년에 이사를 온 후에도 신발장 안에 실탄이 있었던 사실을 알지 못했다고 진술했습니다. 군 당국은 실탄이 외부로 유출된 경위 등을 확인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 중이며 이천육 년 이전에도 해당 아파트에 거주자가 있었던 점을 고려해 추가 조사가 예상됩니다. 와이티엔에서는 윤태인이었습니다.